안녕하세요, 스몰베어의 놀이터입니다. 오늘은 스마트 휴지통, 스마트 쓰레기통을 갖고 왔습니다. 요새 샤오미 쓰레기통이 굉장히 대세인데 샤오미 쓰레기통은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다른 중국산 스마트 쓰레기통을 갖고 왔습니다. 이거는 가격은 제가 만 오천 원 주고 구매하였고요. 샤오미 쓰레기통이 정말 좋고 좋은 장점들이 많지만 가격이 쓰레기통이 육만 원 정도 쓰기에는 제가 좀 너무 부담스럽고 안에 리필용 쓰레기 봉투를 계속 교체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저렴한 중국산 스마트 쓰레기통, 휴, 휴지통을 구매해 보았습니다. 개봉해 볼게요. 박스는 이 정도 되고요. 여기 자세히 보면은 Intelligent Induction Dustbin, 뭐 지능적인 뭐 스마트 휴지통이라는 제목입니다. 일단 뜯어볼게요. 중국 큐텐 사이트를 이용해서 구매하였고요. 가격은 한 만 칠천 원 정도인데 쿠폰이 있어서 만 오천 원 이내로 구매하였습니다. 짜잔, 딱 쓰레기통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안에, 안에 본체 뚜껑 이렇게 들어있고요. 한번 꺼내볼게요. 자, 뚜껑, 그 다음에 휴지통, 휴지통 들어있고요. 그 다음 아마 중간에 비닐봉투를 고정시킬 수 있는 이런 대가 들어있습니다. 대세인 샤오미 휴지통이랑 차이점은요, 샤오미 휴지통은 이거보다 조금 큽니다. 용량이 십오 점 오 리터인데 이거는 십오 리터고요. 그러니까 샤오미 쓰레기통은 전용 봉투 카트리지를 사용해서 쓰레기를 버리고 꽉 차면 자동으로 진공 포장되는 아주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나라는 종량제 쓰레기 봉투를 써야 되기 때문에 리필 카트리지 봉투가 있으면 좀 이중으로 낭비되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바로 종량제 봉투를 껴서 쓸 수 있는 아주 저렴한 가성비 스마트 휴지통을 구매하였습니다. 휴지통 본체는 그냥 일반 쓰레기통이랑 똑같은 플라스틱 재질입니다. 스마트 휴지통 뚜껑입니다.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.
자, 매뉴얼이 들어있고요. 사용 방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. 봉투를 넣고 그 다음에 중간 휴지통을 넣고 뚜껑을 닫으면 된다. 안에는 이런 충전용 잭, 충전식 배터리가 들어가는 곳이 보이고요. 자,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충전용이 되는 휴지통은 여기에 잭을 꽂을 수 있어 충전할 수 있는데, 저는 보통 건전지를 사용하고 싶어서 이런 보통 건전지용으로 주문하였습니다. 뭐 가격 차이는 이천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, 그냥 충전을 하고 싶으신 분은 충전용으로 사시면 되고, 저는 그냥 집에 건전지가 많아서 건전지용으로 주문하였습니다. 여기에 건전지를 넣고 이제 결합을 해보겠습니다. 건전지용은 더블 에이 건전지가 총 네 개가 들어갑니다. 건전지를 집어넣고 있습니다. 건전지를 투입하고 뚜껑을 닫겠습니다. 쓰레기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종량제 봉투 이십 리터짜리고요. 이십 리터짜리를 휴지통에 집어넣을게요. 딱 제가 봤을 때 이게 십오 리터이기 때문에 휴지통의 사이즈가 이십 리터짜리를 사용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틀을 고정시키는 이렇게, 이렇게 고정을 시켰고요. 좀 지저분하신 분은 안쪽으로 넣으셔도 되고요. 자, 이제 뚜껑을 닫아 보겠습니다. 자, 체결을 하면 이런 식으로 조립이 완성됩니다. 이제 건전지를 넣고 봉투까지 넣어서 휴지통을 다 조립했고요. 휴지통에 손이 지나가면은 적외선 센서가 작동돼서 뚜껑이 열리고 사 초 후에 다시 닫힙니다. 만약에 손톱이나 가일 등 휴지통이 계속 열려있는 사항을 원하시면은 연 다음에 적외선 센서가 작동되는 범위에서 계속 있으면은 닫히지 않고 계속 작동을 합니다. 하지만 손을 빼면은 사 초 후에 다시 닫힙니다. 굉장히 편하고요. 음, 진짜 편하네요. 그리고 만약에 손에 물건이 있을 때 발을 이용해서도 이 휴지통을 건드리면은 열립니다. 이 휴지통은 적외선 센서와 충격에 의해서도 휴지통이 작동합니다. 건드려도 쓰-, 쓰레기통이 열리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수동 버튼을 이용해서 열고 닫을 수도 있습니다. 일단은 샤오미보다 사분의 일의 가격으로 저렴하고 편리한 스마트 휴지통을 이용할 수 있어서 구매하였고요. 저는 일단 종량제 봉투를 낄 수 있어서 더욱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저렴한 스마트 휴지통 개봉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